진짜 반포 오십억 시대를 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포에서 재건축도 많긴 한데 가장 대장은 반포 일, 이, 사 주구거든요. 왜냐면 그 반포 일, 이, 사 주구 위치도 좋고 세대수도 워낙 크고 그리고 대지 지분도 워낙 넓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장 좋아했었지만 근래에서는 약간 좀 말들이 많았었죠. 그 몇 년 동안. 왜냐하면 대표적으로 이 재건축 취소 소송이 걸렸다 보니까 취소가 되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걸리냐 안 걸리냐, 이게 워낙 리스크가 커가지고 사람들이 좀 불안해하고, 그렇다 보니까 반포 일, 이, 사 주구가 어, 좀 지위가 위태위태하니까 우리 신반포 삼 차 경남아파트, 래미안 원베일리라든지 아니면 메이플자이라든지 이런 쪽들이 어, 우리도 규모 괜찮고 여기도 재초환 다 피하니까 좋네 하면서 막 끌고 움직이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리스크들이 다 해소가 되다 보니까 이제 대장이 귀환인 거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벌써 아크로 리버파크 삼십삼 평 가격이 이제 사십억을 딱 육박해버리고, 그러고서 지금 메이플자이라든지 래미안 원베일리라든지 여기 가격대들도 지금 사십억 선 이렇게 벌써 바라보고 있는데, 근데 지금은 다른 애들 볼 것도 없이 반포 일 주구 같은 경우는 벌써 구축 아파트 상태임에도 사십억이 지금 육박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지금도 이 가격인데 완성되고 나면 그 가격이 얼마가 될 것이냐. 더군다나 반포 일, 이, 삼 주가 들어서고 나면 한강변의 정리가 거의 다 끝나요. 이제 신축 아파트 스카이라인이 완성되다 보니까 그때 반포의 미래 가치는 훨씬 더 높다라고 할 수 있죠. 진짜 반포 오십억 시대를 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일단 기본적으로 다들 좀 길게 보는 부분들은 있죠. 일단은 지금 현재 조합 설립을 했다라는 게 엄청나게 유의미하고요. 지금 재건축 조합 설립에 대한 규제들도 막 있었다 사라지고 막 그러긴 했었지만, 일단 안전진단 이슈가 워낙 크다 보니 일단 안전진단 통과되고 조합 설립했다라는 게 일단은 큰 장점. 그러고 일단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한 게 아까 일 주구의 장점이라는 얘기 했었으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못 피한 단지들은 사실 발목이 잡힐 거잖아요. 하지만 지금 재건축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재초환을 뚫고 간다라기보다도 우리가 조합설립 인가가 최근에 났다 라고 하면 관리처분까지 가는 데만 해도 사, 오 년이 걸려요. 그러면 일단은 대비들을 쭉 다 해놓고 그때 가서 고민하자 라고 말하는 게 지금 재건축 분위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사, 오 년을 기다렸어요. 그럼 정권이 바뀌었고 그 다음에 법도 예를 들어 개정이 됐다. 그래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사실상 무용지물이 됐다. 그러면 쭉 그대로 추진하면 되고, 아니면 그때 갔는데도 아직도 재초환이 있어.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면 되잖아요. 거기서. 지금부터 완전히 없어지고 출발하려고 하면 나중에 어? 그때 조합설립인가 하고 그때 관리처분인가 하려 했더니 다시 규제가 생기면, 이미 이전에 그랬었거든요. 이명박 정권 말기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한시적으로 유예가 됐었는데 그게 어 그거 보면서 재건축 우리 하자 했더니 관리처분인가 직전에 다시 부활을 해버렸어. 그러면 이제 묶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막 조합 설립하는 데들은 뭐 일단 그거는 나중에 고민하자 이러면서 일단은 단계를 밟아 나가는 식으로 움직이고 있죠. 래미안 원베일리랑 메이플자이가 일단 규모 면에서는 워낙 크니까 둘을 많이들 기대했는데 래미안 원베일리는 분양이 끝났고 메이플자이 좀 기다리시는 분들 좀 있죠. 메이플자이 같은 경우는 일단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 반포 세권이다 라고들 하잖아요. 잠원동이긴 하지만 반포에 있는 신축 아파트 라인들 따라서 쭉 형성된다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미 잠원동 쪽에 가격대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신축 아파트들, 잠원동의 대표적 아크로 리버뷰 가격도 장난 아니고요. 더군다나 메이플자이 자체가 대단지에 그리고 삼 호선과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이다 보니까 거기 역시도 아파트 촌이 형성되고 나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